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박명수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월 31일에 방송된 KBS 쿨 FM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는 아나운서 조우종 씨와 빅데이터 전문가 팀장인 전민기 씨와 함께 검색 N차트 코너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날 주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전민기 씨는 가장 큰 관심사다라면서 메르스보다 빠르게 전파되고 있다는 소식에 마스크가 동났다라고 전하며 중국이나 대만에서도 우리나라 마스크가 두꺼워서 많이 산다고 한다라며 그래서 가격이 많이 뛰어올랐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박명수 씨는 저도 마스크를 샀더니 다시 품절됐다고 취소 문자가 왔다라면서 국민의 건강을 볼모로 수급이 불확실하겠지만 그렇게 가격을 올리면 되겠냐라며 다들 근근히 마스크를 사서 쓰는데 가격을 올리면 힘들다라고 밝히며 조우종 씨는 1,000원대 가격에서 묶음을 판매하던 것을 10,000원대, 10만원대로 올렸다라고 전하며 지금 공장에서 마스크 만드는 직원들이 탈진 상태로 가더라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숙주는 박쥐라는 얘기가 있다. 중국에서 박쥐의 발음이 복을 의미해서 식용으로 쓰는 것 같다라고 밝혀 박명수 씨는 나라마다 음식 문화가 있으므로 폄하할 수는 없다면서 몸에 좋다고 하더라도 질병으로 연결되면 식용으로 먹는 건 금지해야 하지 않을까 싶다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마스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함에 따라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며 이는 하루 만에 가격을 몇 배씩 올려서 판매하는 것은 물론 가격을 수정하기 전에 판매된 것은 재고가 없다며 취소시키는 판매자들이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좋지 않은 것 같고요. 이에 대해서 박명수 씨가 크게 사이다를 한 방 날린 것 같습니다. 더불어 정부는 다음 달 초까지 매점 매석 행위 금지 고시를 제정하고 소비자의 불안 심리를 이용한 상인들의 시장 교란 행위에 엄정 대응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정말 너무도 심각한 것 같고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난 1일 기준 중국에서는 259명, 확진자만 11,791명이며 국내에서는 12번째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는 현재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이 기획 중이라고 전해져 예방수칙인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 씻기, 옷 소매로 가리고 기침하기 등을 지키면서 꼭 예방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박명수 씨의 이 발언이 온라인상에서 아주 크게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박명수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